아니 바람이 그렇게 부는데 볼일 봤으면 문을 잠그고 들어왔어야지. 이렇게 만들어 놓냐고. 애지중지 키운 거를.
아니, 이런 거 그래도 안 넘어졌네.
속상해 죽겠어. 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 인사드려요. 여기는 어, 저희 언니네 카페인데요. 제가 <laughs> 다육이 냉해로 초토화된 다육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됐냐면 바람이 굉장히 불고 아주 추웠던 날 여기 카페 양쪽 문이 글쎄 바람에 다 열렸더라, 열렸었대요. 그 밤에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었던 이 다육이들이 몽창 다 얼어버렸어요. 얼어버려서 그 얘기를 전해들은 게 꽤 오래되고 제가 인제 와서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데요. <laughs> 이게 맥야, 멕시코 자이언트, 맥야가 아니고 멕시코 자이언트인데 세상에 이렇게 되고, 얘는 누군지도, 얘 방울복랑이다. 방울복랑이 이렇게 뼈대만 있고 이렇게 다 말라버렸어요. 얘도 누군지도 모르겠네. 응? 세상에 얘는 라노비아. 아이고 다 말, 얼어갖고 이렇게 다 말라버렸어요. 옵투시아는 이렇게 그래도 조금 살아있네요. 그리고 얘가 흑법사였는데, 아이고 참말로 너는 누구였었니? 응? 이게 뭡니까요? 아, 이거 멕시코 자이언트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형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누가 누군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리고 여기 경에 있던 여기 아이들도 세상에 벽어연도 이렇게 됐고, 얘는 유접곡, 유접곡이고 뭐 맵이 나고 뭐고 전부 다. 얘는 저거다. 염자. 염자 뭐 다, 다 난리가 났네요. 세상에 이게 뭡니까? 아이고 참말로 예쁘죠? 네, 구들장 돌 같은 이런 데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여기 참 예쁘더라고요.
여기 자보, 뭐 월동자, 용발토 뭐 이런 아이들도 전부 다 망가졌고, 예, 바이솔만, 거미줄 바이솔만 살아있네요. 얘도 누군지 모름. 누군지 모름. 얘는 흑토인가 보다. 흑토이. 너는 뭐였었니? 어머나, 수빙이었었는데. 아, 이거 수빙 굉장히 예뻤는데. 아휴, 참요. 선인장, 그래도 선인장도 추, 아, 얘도 얼었네. 얘는 그래, 얘는, 얘는 조금 추위에 강한가 보네요. 녹탑도 다 가셨고. 너는 누구였었니? 여기 심어줬던 아이가 용월 같았었는데. 음, 선인장은 이렇게 다 갔네요. 얘가 장군 선인장인가 하는 앤데. 너네들은 괜찮니? 에휴, 말이 안 나와. 이 파랑새가 세상에 이거 보세요. 목대도 이렇게 굵고, 응? 이렇게 굵고 이렇게 잘 자랐던 아이인데, 아우, 제가 얘고, 제가 요거를 아기 때부터 키운 아이인데 이렇게 가버렸어요. <laughs> 너도 누군지, 누구였었지? 얘가 정야, 정야 같았었는데. 여기는 펜댄스. 펜댄스가 세상에, 아휴. 제가 다 얼었다 그래서, 어, 예, 형부,
뭘 찍어? 잡아가지고 뭘 찍어?
그 몰살 된 거 다 죽은 거를 보여주려고. 다 죽으면 어떻게 되나 하고, 다 죽으면 모, 모양이 어떤가 하고 보일, 보여주는 거야.
어? 어?
아이고, 미치겠어요. 어, 진짜 완전히 엄청나게 다 죽었어.
아유, 그, 아, 되게 추웠던 건데, 뭐, 그때.
그러니까 되게 춥고 바람이 엄청.
바람이 그냥 얼마나 불었는지, 이게, 이게 얼려갖고. 그냥,
그러니까 왜 문을 왜 안 잠궜어?
아유, 내가 장가놨는데, 사람들이 저, 열어놨지, 이제 들어가서, 저, 소변 보느냐고.
음, 누가 열고. 에휴. 아니, 바람이 그렇게 부는데 볼일 봤으면은 문을 잠그고 들어왔어야지. 이렇게 만들어 놓냐고. 애지중지 키운 거를.
아니, 뭐, 그래도 안 망가졌네.
속상해 죽겠어. 어, 걔네 둘만 괜찮은가 봐. 그 선인장만. 아휴, 얘가 피어리스예요? 피어리스는 좀 살아있네요.
응?
피어리스랑 얘가 뭐였지? 음, 네가 누구였었니? 아휴, 참. 얘가 오팔레난데. 오팔레난데.
오팔리나인데 이건 얘는 적심하면
이 나 다 죽었다. 다 자기 나라갖고.
이 부분을 적심을, 여기는 좀 단단하네요. 생장점은 괜찮은가 봐요. 여기는 적심해서 심으면 되겠고. 어이구, 얘네들이 지금 몇 년을 키운 건데. 음, 용월은 조금 얘네들은 망가졌네. 용월인데. 용월은 더러는 살아있어요. 와, 이거 성민 살아있네. 성민은 괜찮네. 성민 살아있습니다. 라울도 요 줄기만 살아있네. 이거 다 망가지고. 음, 춘맹이랑 을려신 이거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 <laughs> 블루 서프라이즈 강합니다. 아이고, 블루 서프라이즈하고 오리온, 얘가 오리온, 로, 저, 로라. 로라, 오리온, 블루 서프라이즈 강하네요. 성민도. 그리고 네가 크리스마스니? 음, 크리스마스는 창이라 그러니까 조금 살아있네. 확실히 창하고 용월하고 강해요. 그리고 이렇게 납작하게 붙어서 사는 애들, 근데 이제 이런 애들도 이렇게 오래되면 이렇게 목대가 생긴다, 길어진답니다. 로라, 로라 블루 서프라이즈, 오리온 이런 아이들이 강하, 강하나요? 음, 내 새끼 용월 <laughs> 잘 살아있습니다. 여기도 에이구, 너는, 너는 청상미인인가 그럴 텐데. 아이고, 몽창 다 망가져갖고 몰골도 알아볼 수가 없고. 이거, 이건 염제예요. 이게 대품 염제인데 다 망가졌답니다. 얘는 오로라인데, 오로라인데 이렇게 됐고, 너는 뭐였니? 까라솔인가 보다. 얘가 나무 수형 보니까 까라솔이네요. 까라솔이고 발디. 아이고. 자, 그리고 여기는, 여기도 오리온하고, 얘가 무슨 뷰티인가 뭔가 그럴 텐데, 그 뷰티 들어간 이름이 뭘지 까먹었어. 자, 그리고 얘도 비안트? 비안트 같은데, 음, 얘는 살아있고요. 도테랑 살아있고, 천대전성 다 같습니다.
다 갔고, 얘는 이제 세덤 종류 바이솔과 알붐이라서 이렇게 살아있고요. 여기 지금 화초들도 다 죽었어요. 화초들도 고무나무고 뭐 전부 다 죽어버렸네. 아이고, 긴기한, 긴기아난도 이거 꽃이 참 예쁜데 이렇게 돼버렸어. <gasps> 저기 카랑코에고 뭐 카랑코에도 저렇게 오랫동안 키운 건데 다 망가졌습니다. 자, 얘가 아주 쌩, 걔 중에 얘가 제일 쌩쌩한데 얘는 치와와, 치와와나 도테랑입니다. 치와와나 도테랑, 그 도테랑도 강하네요. 여기 비안트, 아주 굉장히 나이 먹은 비안트 멀쩡히 살아있고, 얘가, 얘가 얘는 잘 모르겠어. 환엽송록인지. 여기 방울복랑 다 마른 가지 됐고, 토리만엔시스도 조금, 얘도 조금 이제 가망은 있네요. 토리만엔시스. 자, 그리고 여기는 탱고인데, <laughs> 탱고 굉장히 얘도 엄청나게 오래 나이 먹, 먹, 묵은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됐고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자, 레티지아. 레티지아가 이 꼴이 됐습니다. 이 아이는 용월 같은데 용월이 이렇게 망가졌네. 여기는 천우엽 변경, 천대전송, 그리고 얘가 뭐였었지? 용월이, 용월이었나? 얘는 제가 이름을 몰라요. 아, 이건 사는 건 줄 알았더니 아니네. 음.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다 망가졌답니다. 얘는 바이솔, 피핀 바이솔이라서 살아남은 거고요. 이게 로라 새끼? 로라 아가? 아가들, 입고제했던 아가들. 얘가 슈, 슈, 슈. 아, 뭔데 얘도 이름을 까먹었어.
오팔리나 잎꽃이 애기고, 수도 망가지고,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도, 아, 그러니까 분이 있고, 음, 그러니까 추위에 강한 아이들이 분이 이렇게 있으면서, 그리고 납작하게 바닥에 붙어있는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살아있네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그러니까 그 더디 자라는 아이들, 이렇게 목, 목대가 막 생겨서 웃자라지, 잘 웃자라지 않는 그런 아이들이 추위에 강한, 강하네요. 추위에 강합니다. 제가 얘기는 일찍 들었는데 인제서 와서 이렇게 둘러봅니다. 멘도사, 어, 멘도사도 강하고요. 멘도사 살아있고요. 에이, 참 씁쓸하네요. 이런, 이런, 이런 몰골을 보니까 정말 많이 씁쓸합니다. <laughs> 이제 또 저, 전부 모조리 새로 다 드려야 되겠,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또 꽃샘추위가 또 올 거예요. 그 꽃샘추위 때 또 이렇게 냉해를 많이 입혀서 보낸답니다. 그러니까 각별히 주의들을, 주의와 관심을 가지고 아이들 잘 챙겨주시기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